초기에 송파구청 이전 문제가 지속적으로 제기됐습니다만 그 주변 상권의 문제 때문에 상인들의 반대가 있는 거 알고 있습니다. 그러나 아까 제가 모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송파구청이라는 관공서가 있어서 상권이 지금 형성되어 있는 거하고요. 제가 아까 말씀드린 삼성동의 한전부지를 현대자동차에 매각함으로써 새롭게 만들어지는 경제 비즈니스 벨트의 활성화. 이건 상상할 수 없는 차이입니다. 지금 잠실사거리에 있는 제이 롯데월드타워, 이건 세계적인 경제 중심지입니다. 그 옆에는 송파구청입니다. 그 삼천 평 중에 삼분의 일만 판다고 하더라도 그 삼분의 일, 천 평 정도의 새로운 기업이 들어와서 엄청난 비즈니스 벨트를 만들어낸다고 한다면 구청이라는 관공서가 있다고 해서 형성되는 그 상권보다는 훨씬 더 큰 저는 경제적 효과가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반대는 충분히 설득이 가능하다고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또 하나는 서울시와 협의를 해야 될 것입니다. 그리고 비용 문제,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절묘한 한 수를 갖고 있기 때문에 저는 서울시, 그 다음에 에스에이치 또는 정부하고도 협의를 해서 원만하게 주민들의 합의하에 이 송파구청을 성동구청으로 이전하게 된다면 충분히 가능한 일이고, 송파 권역에서는 새로운 경제 활성화와 새로운 주민 친화적인 시설들을 제공하는 저는 두 마리 토끼를 잡는 효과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